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네. 지금 운동 가고 있습니다. 출근을 했습니다. 아, 네, 또 서군관에서 잡았습니다. 네, 야당, 야당이네요. 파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칠 분. 여기는 야당역입니다. 원래 여기 옆에 아파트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자고 하시네요. 네. 저 때문에, 말, 말은 저 때문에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어, 감사하게 생각해야죠. <laughs> 네. 주차시켜드렸고요. 그래서 여기 야당역 환승 주차장에서 대기하겠습니다. 네, 파주 이동 노동, 노동자 쉼터 기사님이 와 계시네. 예. 짜장 탕수육 주문했습니다.
아, 배도 부르고 저기서 앉아 있으면 되는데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백석으로 가겠습니다. 백석역으로. 네. 음, 대곡역이고요. 이 대곡역에서 삼 호선 환승해가지고 아, 백석역으로 가겠습니다. 백석동 메가커피, 백석역 메가커피. 별내, 별내 기사님이 한 오십 퍼센트가 못 나갔어요?
예.
오십 퍼센트?
연무대기도 못 나왔어.
아, 아. 로지의 홀인원 서비스, 홀인원 맞죠?
음, 음,
홀인원. 홀인원 서비스를 해봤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배차 바퀴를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본 순서로 하느냐, 조건 우선으로 하느냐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금 거리, 그러니까 카카오의 자동 배차를 이 거리를 설정할 수 있어요.
음. 네.
그 다음에 금액 최대 이십이만 원짜리까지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키워드, 키워드는 총 삼십 가지, 서른 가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서른 가지. 네. 키워드 등록 지역, 예. 자동 배차 키워드죠. 저는 이렇게 넣었습니다. 서른 가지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외 키워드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제외 키워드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기사님 위치.
갈게요.
네. 어디 잡았어요?
아니, 내가 더 빨리.
네, 보시면은 여기 배차 중이, 배차 중에는 맞춤 콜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금 거리, 녹색 색이 들어와야 요금 거리가 활성화됩니다. 그 다음에 포함 키워드도 이렇게 녹색이 돼야지 활성화가 되는 거죠. 네. 이게 자동 배차 활성화 조건을 계속 설정을 하-, 하셔야 됩니다. 키워드를 삼십 개를 맞춰 놓으면 자동으로 배차를 주는 게 아니고요. 콜을 잡은 것처럼, 그러니까 배차 확인 화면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맞춤 콜이랑 비슷하죠. 네, 현재 시간이 열 시 일 분. 여기는 도봉구, 도봉구청 앞에 이에스에이 아파트입니다. 네. 그 백석역 화이트스톤 빌딩이 장난 아니네요. 네. 그 출차할 때 새로 생긴 빌딩인데 그 처음 오신 분들은 다 긁는답니다. 휠을. 입구가 되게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출구하고. 네, 저, 저도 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간신히 나왔습니다. 예, 고향 기사님들 조심하세요. 네. 그나저나 이거 편리한 배차, 이게 선택적으로 한 게 이해가 되네요. 이거를 어, 활성화하면은 올인원 안심, 네, 이거는 보험 서비스지 이걸로 배차를 받는 건 아닌 것 같고, 왜냐면 이게 지지기랑 비슷해가지고 여기 바닥에 바닥에 깔리는 콜들에서 콜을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지지기 개념입니다. 지지기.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배차 중으로 아무 데서나 이렇게 배차를 받-, 받는 걸 활성화시키면 배차 취소를 많이 해가지고 배차 취소가 열 번이 넘, 다섯 번인가 넘으면 그 저거 그 과징금, 그러니까 배차 취소비가 빠져나갑니다. 배차 취소비가 백 원인가 얼마씩 빠져나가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항상 키, 본인이 원하는 그 금액이 안 맞든가 아니면 뭐 본인이 원하지 않는 콜을 이게 잡아줄 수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취소를 하게 되면은 취소를 일정 횟수 이상 하게 되면 이게 지지기랑 같아요. 지지기. 지지기랑 비슷한 개념이네. 그래가지고 어, 배차 취소비도 나가고요. 그러니까 이걸 항상 켜놓으면은 안 되고, 아마 이거는 그 오지나 콜이 없는 곳에 갔을 때, 진짜 멀리 갔을 때 자기가 받고 싶은 콜, 금액이 중요하지 않은 콜, 그런 콜을 받고 싶을 때 켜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때. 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자동 배차도 잡는 것 같아요. 자동 배차도 글씨가 조건이 맞으면, 어, 지금은, 어, 여보요, 잡, 잡잖아요. 지가 알아서 잡네. 이렇게 배차 취소를 눌러버리면, 어, 백 원이 빠졌습니다. 백 원. 제가 일정 횟수를 오버했나 봐요. 그러면은 이제 취소가 다섯 번 이상이면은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취소비가 나갑니다. 그래서 이걸 배차 중으로 누-, 누르면 안 되고 자동 배차도 잡아주네. 네. 자동 배차도 잡아주는데 이거를 아무 때나 키면 안 되고, 어, 금액으로 잡는 게 아니고요. 이게 아쉬운 게 최저 가격이 없어요. 최대 금액만 해놔가지고 최저 가격을 넣어놔야지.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만 원 미만은 필요 없으니까 이만 원 미만 뭐 또는 만 오천 원 미만 이렇게 최저 금액을 설정할 수 있게 해놔야지. 이거 똥콜도 그냥 순삭되겠네. 이게 키워드로 키워드를 이렇게, 어, 잡을 수 있는 그 지지기라 <laughs> 자동 배차도 지지기 여기 글자만 어, 조건이 맞으면 잡아주니까요. 저는 바닥에 깔린 콜만 잡, 잡는 줄 알았는데 이 화면상에서 자동 배차 화면이 뜨면 그 자동 배차 화면에서 조건에 맞는 그 키워드가 뜨면 그것도 잡아주네요. 지직이네 완전히. 자동 배차는 요 화면하고 별도로 이루어지고요. 그거는 이제 콜센터랑 연결된 자동 배차, 그 개별 배차는 개별 배차죠. 예, 개별, 개별 배차는 따로 이루어지고 이 화면에서, 화면에서 조건에 맞는 키워드가 나오면 잡아주네요. 잡아주는 겁니다. 자동 배차를 주, 줘서 잡는 게 아니고 바닥에 깔리거나 아니면 자동 배차 중일 때 조건에 맞을 때 콜을 잡아주는 겁니다. 일정 횟수 이상 취소를 하게 되면, 어, 과금이 나가고요. 백 원씩 차감되고, 그 다음에 또 열 번 이상 되면은 그 다음엔 또 이제 뭐 배차 제한이 되는 것 같아요. 취소를 너무 많이 하면 배차 제한이 일어날 수 있다. 주의사항에 보니까 취소를 많이 하면 배차 제한도 될 수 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또 알았는데요. 이게 어플이, 어플마다 이렇게 조건을 이렇게 또 설정할 수 있게 해놨네요. 저는 로지 두 개 쓰는데 조건을 각각 또 딸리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손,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그냥 콜을 잡아버릴 수 있네. 근데 이게 목적지 설정은 또 해야 돼요. 그래야 자동 배차가 먼저 뜨니까 바닥에 깔리는 콜하고 자동 배차가 빨리 떠야 콜을 잡을 수 있으니까 목적지 설정은 또 해야 됩니다. 근데 목적지 설정은 기존이랑 똑같아요. 목적지 설정은 그 두 군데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밖에 안 돼요. 단지 키워드, 그러니까 요 지지기의 키워드, 요 키워드를 입력하는 거는 서른 가지를 입력할 수 있다. 네, 도착지 키워드. 위쪽 따로, 그 다음에 아래 따로, 어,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을 입히는 게 있는데, 이 색깔 입히는 방법은, 적용하는 방법은 여기 위에 이제 클릭하시면 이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달라지죠. 그리고 키워드는 서른 개를 넣을 수 있고, 그 키워드가 나오면 콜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 서른 개 키워드에 맞는 조건이 있으면, 도착지죠. 네, 맞는 조건이 있으면 그 콜을 잡아주는 거고, 목적지, 목적지에, 예, 요 목적지, 목적지 설정은 기존이랑 똑같아요. 두 군데만, 두 개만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에 따른 이제 자동 배차가 오면 어, 이 배차 받기를 배차 받기를 배차 중으로 넣으면, 바꾸어 놓으면 지가 자동으로 잡아요. 근데 잡는데 기사님이 취소를 해버리면 취소 횟수가 다섯 번 이상 돼, 다, 예, 저는 이제 다섯 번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 로지 공지사항에 나와 있거든요. 네, 그 보시면 되고, 하여튼 일정 횟수 이상이면 과금이 되고 백 원씩 과금이 되고, 그 다음에 열 번인가 이상 더 하게 되면 그때는 아마 배차 제한이 들어갑니다. 어쨌든 이걸, 이것도 잘 활용하면 그 일 시작할 때나 아니면 일 마무리할 때 콜 잡을 때 좀 최저 가격을 설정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콜이 잘 순삭이 될 거 되겠네요. 잘 빠질 것 같습니다. 콜은 잘 빠지는데, 네, 영상을, 영상 찍느라 또 의정부 회룡역 가는 거 이만 원 못 잡았네요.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일 분, 여기는 신곡동, 신곡동 먹자입니다. 신곡 일동. 네, 샛길로 왔습니다. 샛길로 완전히. 근데 샛길도 빠른 것 같네요. 고객분 일, 이 가자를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올인원 서비스의 배차 시스템은요, 그 카카오의 맞춤콜이랑은 틀린 것 같습니다. 카카오의 맞춤콜은 그 추천가 좀 가격이 괜찮고, 어, 거라면 이 올인원 로지의 배차는 지지기를 갖다 붙인 거죠. 네, 그냥 화면에 뜨는 거에서 검색어에 맞은, 맞는 거, 그 다음에 가격은 신경 안 쓰는, 신경 쓰더라도 그 최저 금액을 아예 고려를 안 하죠. 그러니까 좋은 단가의 콜을 잡아주는 게 아니고 원하는 착지, 착지의 콜을 잡아준다. 네, 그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 비교가 안 되네요. 카카오에 <laughs> 비교가 안 돼. 예, 그냥 매크로 형식의 지지기 형식의 거기다 보험이 가미된 그런 거네요. 네, 좀 아쉽습니다. 그런 거는. 네, 채권자분께서 내일이 말복이라고 집에 치킨을 시켜놨다고 얼른 와서 치킨을 먹으라고 하네요. 네. 아, 식기 전에 가야죠. 내일이 말복입니다. 기사님들, 어, 보양식 드시고요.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지기는 너무 많이 사용하면 배차 제한 걸리니까 적당히 그 시작할 때하고 마무리할 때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네요. 단가만 괜찮으면 참 괜찮은 것 같은데.